첫 번째 시청자님 연결해 볼게요. 시청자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고민이세요?
부광약품 갖고 있어요.
예, 매수가랑 비중은요?
매수가는 만 이천사백 원이고요. 비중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네, 만 이천사백 원에 이십 퍼센트면 최근에 매수를 하신 건가요?
네.
예, 알겠습니다. 이제 이번에 들어가셨어요. 지금 만 이천육백 원이니까 뭐 비슷한 구간인데 요거는 어떻게 잘 매수를 하신 걸까요, 우리 시청자님?
어, 일단 이렇게 매수하는 방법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많이 떨어져 있는 기업을 사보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어, 모든 게 그래요.
그렇죠. 음.
이런 저는 이제 음봉매매라는 걸 제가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대한민국 전문가 중에 제가 뭐 방송에서 나와서 이야기할 정도로 어, 한 이 퍼센트밖에 안 해요.
음.
그러니까 음봉매매라고 하는 매매는요, 백 명의 전문가가 있으면 구십팔 명이 양봉매매 한다 보시면 돼요.
어, 음봉매매. 음.
저만 거의 음봉매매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 정도로 음봉매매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 왜 그러냐면은 어, 떨어져 있는 기업을 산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리스크도 크고 그리고 무섭거든요.
음.
그 우리 그 경매 있잖아요.
그렇죠.
부동산 경매.
예.
경매도 보면 아무거나 경매로 잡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아니죠. 음.
왜냐하면 그게 안 좋은 상황에 몰렸기 때문에 경매로 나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분석을 잘해가지고 뭔가 이득이 생길 수 있을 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옥석을 가린다라고 하죠.
그렇죠. 음.
음봉매매가 옥석을 가리는 매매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주가가 떨어졌다고 막 사는 게 아니라 떨어져 있지만 괜찮은 기업을 사야 된다는 건데요.
음. 음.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 지금 시청자님께서 매수를 하셨는데 이유가 뭘까요?
종전에 그 샀다 파는 적이 있어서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laughs> 그러다가 샀어요.
네. 네.
많이 떨어져서.
음, 그죠? 그러니까 많이 떨어져서 이유는 그냥 불문하고 내가 예전에 한번 매매해봤던 기억이 있으니까 그냥 사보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왜냐하면 주가가 떨어졌다라는 것은 뭔가 안 좋은 이유가 있거나 뭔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팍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네.
음, 떨어지는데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주가가 푹 빠지는 경우는 잘 없어요. 결국 뭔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이유에 대해서 시청자님께서 잘 알고 있어야 되고, 아, 이거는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가 아니다.
네.
그러니까 가격만 떨어졌구나. 지금이 그러면 매수의 기회가 되겠구나라고 시청자님께서 느낄 때, 그때가 정말 좋은 어, 기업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찌됐든 매매 방식 자체는 저는 괜찮다 생각을 합니다. 이런 기업, 이런 기업은요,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특히나 제약 바이오 기업들은 지금 약간의 적자가 살짝은 상반기에 나고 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자로 마감이 되었고, 그리고 실적이 있는 제약 바이오가 저는 올라갈 거라고 계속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부광약품도 그런 기업 중에 하나가 될 거고, 크게 올라가진 못하더라도 역시 반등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자리는 사실 매매하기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해서 왜 그런 자리인지 좀 알려면 경험이 좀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십 퍼센트 비중은 조금 많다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지금 시청자님께서 이게 주가가 밑으로 밀리게 되면 굉장히 고통받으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 이천 원이 내려가게 되면 만 이천 원 이하로 빠지게 된다면 저는 비중을 절반 줄이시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지금 여기서 들고 가시면 아마 만 육천, 칠천 원까지 반등이 한번 크게 나와줄 거예요. 음, 그때 수익을 챙겨 나오면 되는 거고요.
아, 고맙습니다.
이번 경험을 토대로 다음번에도 어, 이렇게 실적이 좋지만 주가가 떨어져 있는 기업을 소액으로 자꾸 연습하다 보면 음봉매매라는 게 뭔지 조금 깨닫게 될 겁니다.
네.
네, 그렇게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네.
네, 다음 시청자분 만나볼게요. 시청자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고민이세요?
랩지노믹스요. 이십 퍼센트 이만 칠천오백 원.
예, 랩지노믹스. 음, 랩지노믹스 이만 칠천오백 원의 비중은요?
네네. 이십 퍼센트입니다.
네, 이십 퍼센트. 지금 수익 보고 있네요, 시청자님.
네네.
예, 최근에 들어가신 거죠?
근데 아니요. 그 전에 들어가서 물렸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알겠습니다.
예.
네, 이제 다시 수익권에 들어왔고 최근에 이제 무상증자 결정을 하면서 급등을 했잖아요, 멘토님. 요것도 이제 실적이 잘 나오더라고요.
네. 네.
어떻게 볼까요?
어, 일단 진단키트 관련 기업들은요, 실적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다시 한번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요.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진단키트 관련주들에 물려 계셨던 분들한테 저는 진단키트 다시 갈 거니까 가져가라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음. 어, 예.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게 단순히 코로나 확진자가 늘었다 줄었다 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실적이 정말로 많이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과거에 한번 튀어 올라왔던 게 지금 빠졌다가 다시 버티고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다시 한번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냥 그대로 지금 좀 더 들고 가시는 거 어떨까라는 의견을 드려보고 싶고요. 어, 요게 지금 이렇게 튀어 올라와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시청자님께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익절가라는 걸 정해놓고 내가 어느 정도 가격이 빠지면 난 팔 거야 라는 자신만의 기준이 필요해요.
네네.
누구 말을 듣고가 아니라 그냥 내가 파는 거예요.
네. 근데, 예.
내가. 아무도 뭐라 안 해요.
근데 사월 일일 날 무상증자를 제가 받아야 되나 지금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음. 어, 무상증자가 뭔지를 지금 모르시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삼,
그죠? 주식을 공짜로 준다라고 하니까는 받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예. 예.
그죠? 받게 되면 이 주가가 그만큼 어, 비중, 어, 비율이 좀 줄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백 퍼센트 무상증자라고 하니까는 거의 뭐 만 몇천 원으로 아마 줄 겁니다.
예, 삼 분
가격이 변동이 생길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받아도 그만, 안 받아도 그만이에요.
예.
그냥 지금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수익이 나고 있나요? 안 나고 있나요?
아, 나고 있어요.
맞아요. 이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상증자 때문에 얘가 급등이 나왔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다면 받고 안 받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익을 챙기고 안 챙-, 안 챙기고가 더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어, 그래요?
이해가 되세요?
아, 네네.
받아도 똑같고 안 받아도 똑같다니까요. 시청자님이 투자를 만약에 천만 원 하셨으면 그냥 천만 원 그대로인 거예요.
아,
달라질 건 없어요.
그래요?
그냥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것만이 현실이고 그게 확실한 거예요.
아, <laughs> 네.
이해가 됐나요? 현실 직시를 하시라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꾸 이상한 거 막 꿈을 쫓지 마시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여기서 시청자님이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익절가입니다. 저는 삼만 천오백 원짜리가 무너지면 익절하라. 그러니까 절반 정도 매도해서 수익을 챙겨라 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이 종목은 저, 저 자리가 크게 안 밀린다면 한 번 더 튀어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러니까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네.
네, 그래서 그런 익절가를 잡아놓고 대응을 하는 거지 무상증자를 받을까 안 받을까는 아, 주식하는 거랑 아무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네, 다음 전화 받아보도록 하죠. 시청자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떤 종목 도와드릴까요?
네, 제로투세븐이고요.
네.
네, 만 천사백 원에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제로투세븐 만 천사백 원에 이십오 퍼센트. 아, 이것도 이제 요즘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전문가님 어떻게 보시나요? 이 종목은?
어, 이제 이 올라오고 있는 걸 봤을 때 잠깐 눈앞을 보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근데 조금 길게 보면은 그 계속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또 떨어지고 있긴 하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잠깐 눈앞을 볼 건가 멀리 볼 건가의 문제인데 흐름이라는 거는 대세라고 하잖아요. 대세라고 하는 건 쉽게 꺾을 수도 없고 바뀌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볼 때 추세를 보고 크게 보는 연습을 해라 라고 설명 많이 드리는데 얘는 지금 보면은 떨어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만 천사백 원에 매수하신 자리가 이 자리쯤 되는데 결국은 지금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빨간색 선으로 보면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네.
음, 그러니 지금 주가는 내려와 있는 상태가 되는데 그럼 이렇게 주구장창 내려갈 것인가 라고 하면 아니에요. 얘도 규칙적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지금 제가 빨간색 선을 또 그었는데 어때요? 그 안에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세요?
네, 보입니다. 네네.
이런 걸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 흐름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지금 얘는 이렇게 오르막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 속에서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 파동 속에서 최근 몇 개월 동안 거의 근 일 년 동안은 빠져내려왔고 그러면 이제 이 자리에서 뭐 할 차례인가라고 봤을 때 규칙성을 따져본다면 우리 그 아이큐 테스트 할 때 이런 규칙 같은 거 많이 보잖아요. 이, 사, 육, 팔 다음 뭡니까 하면 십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네네.
그런 느낌처럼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으니까 이제 뭐 할 차례일까요?
이제 좀 올라갈 수 있을까요? <laughs>
아니, 이, 사, 육, 팔 다음 뭡니까?
아, <laughs> 십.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린 다음 뭘까요?
네, 올라야죠.
올라야조도 아니고 올랐으면 좋겠다도 아니고 올라왔, 올라왔, 올라오게 해주면 안 돼요.
네.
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올라간다고요. 그게 규칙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규칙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아랫자리가 팔천 원짜리가 되는데요. 팔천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올라갈 가능성이 거의 뭐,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면 돼요.
네.
그러니 팔천 원짜리가 이탈하게 되면은 이제 흐름이 바뀌는 자리인 거예요. 대세가 무너졌기 때문에 밑으로 빠진다든지 또 다른 또 이상한 데로 빠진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팔천 원짜리만 안 무너진다면 이 자리는 결국 올라갈 자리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팔천 원 안 무너지면 그대로 들고 가시면 아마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이렇게 올라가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고요. 팔천 원이 무너지면 선택을 하셔야 돼요.
네.
손절하시든지 아니면 아랫자리에서 추가 매수할 계획을 짜고 기업을 좀 더 분석을 해보시든지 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로가 팔천 원이라는 거예요.
네.
이해가 되셨어요? 저 자리가 안 무너지면 올라갔으면 좋겠다도 아니에요.
네, 네.
그냥 올라가요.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예, 이사육팔 다음 뭡니까? <laughs>
<laughs>
그걸 기억하세요. 십 회였으면 좋겠다 이거 아니잖아요.
네.
그죠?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추가 매수는 없이 그냥 가져가시는데 팔천 원대가 무너질 때쯤 됐을 때 고민이 된다면은 전화를 한번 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